리플은 지금 자리에서부터 20배, 30배, 그 이상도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완전히 미친 소식인데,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리플랩스 CEO가 트럼프를 만났어요. 그리고 트럼프가 현재 가상자산, 코인에 대한 규제를 다 풀 거고, 지금 키워드가 완전히 미친 키워드입니다. 세금 문제까지 리플은 해결이 된다. 트럼프는 미국에서 코인에 대한 세금을 면제합니다. 미국에서 만든 코인 중에 가장 큰 코인은 리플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세상이요, 어떤 세상이냐면은 돈을 많이 벌어 회사를 차려. 자, 그리고 뭐 장사를 해. 당연히 다 세금 때려 맞습니다. 법인이다. 오, 이거 세금 때려 맞겠지. 법인세도 있고 부동산을 가졌다. 다주택자 당연히 세금이 따라 붙겠죠. 힘들어서 소주를 한 병 사 먹었어. 그 소주 한 잔에도 부가가치세가 녹아 있어요. 소주를 파는 사람도요, 종합소득세 신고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요, 이 코인에 대해서 세금을 면제하는데 이 미국 암호화폐 바로 XRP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리플랩스 CEO가 현재 트럼프를 만나고 있어요. 규제 해방을 계속 언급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대로 생각해 볼게요. 도지코인이 올라갈 때 200%, 300% 올라갈 때, 얘가 완전 미친 듯이 상승을 기록할 때 그 배경에 그 키워드, 이 시장을 장악한 그 키워드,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가 합쳐졌었죠. 트럼프 당선되라고 일론 머스크가 제대로 도왔으니까 그래서 트럼프도 행정부의 벼슬 자리를 내어줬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행정부 자리 하나를 이름을 그냥 도지로 바꿔버렸고요. 대박이었죠. 자, 이제 또 걷잡을 수 없을 상승폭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번 키워드도 어마무시해요. 리플은요, 트럼프랑 손을 잡게 되고요. SEC 위원장, 이거 4년짜리 약제죠. 이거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승소가 뜨고 리플이 지금까지 미국에서 진행하지 못했던 그 사업들, IPO 있어, ETF 있어, 운용사들이 계속 신청해 놓은 ETF 승인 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얘 가격 상승은 아예 통제가 안 될 거다. 그냥 흘려듣지 마요. 흘려들었던 분들 돈 다 못 벌었을 겁니다. 변동성이 강해졌지 하락하는 게 아니라고 이틀 전 영상에서 943원 기가 막힌 설명이었다. 이거 내려간 게 뭐가 있습니까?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한참 올랐고 지금 흔들 겁니다. 변동성은 더욱더 강해질 겁니다. 흔들려서 털려나가는 개미가 아니라 돈을 벌고 있는 개미가 되길 바랍니다. 정확하죠. 기가 막히게 설명했죠. 완벽한 설명. 올라도 올라도 오른 게 아니라고 9시간 전에 얼마나 더 잘 오릅니까? 하루에 20%, 30%? 그 이상도 가능해요. 불장에선 100%도 가능합니다. 얘는 시총이 무거워서 100%, 200%가 단발로 나오지 않을지 몰라도 얘는요, 우리 모두한테 부의 퀀텀 점프를 가져다 줄 겁니다. 이거 보세요. 리플 722원. 기가 막힌 타점이었죠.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신 분들, 제가 죽여주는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South Korea Exchange 업비트를 얘기를 해요. 기사에서 한글로 바꿔보니까 업비트는 현재 KYC 위반으로 조사에 직면한다 합니다. 근데 이게 한국 기사까지 떴어요. 업비트가 무더기 규정 위반. 여러분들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이거 여러분들 좀 도움 받으셔야 된다고 보거든요. 업비트가 되게 굉장한 거래소예요. 진짜 규모도 크고 저도 오랫동안 이용했어요. 맞아요. 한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인데 무더기 규정 위반, KYC 위반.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 지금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한테 제 영상 다 공유하기 위해서 나눠주세요. KYC 인증이 되는 거 이거 5분이거든요. 이거 KYC 인증되는 거래소 많아요. 뭐 바이낸스도 있고 비트겟도 있고 탭비트도 있고 뭐 탭이 되게 대표적이긴 한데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6681-2441. 이거는 문자로 저한테 바로 숫자 1번 이렇게만 남겨보세요. 그러면 전화드릴게요. 이거는 문자가 폭주하면은 읽어보다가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주말에도 저는 여러분들 다 도와드릴게요. 지금 010-6681-2441 문자 남겨놓으세요. 문자로 숫자 1번 이렇게 이거 도사라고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이 영상 주변에 지인분들이나 코인으로 뭐 돈을 벌었다, 그리고 잃었다, 힘들었다, 고생을 많이 했다 이런 분들 제 영상 나눠주세요. 어떤 코인이 어느 순간에 올라요, 잡아요 이런 식으로 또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서든 도움이 되려고 정말 노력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 이 영향이 선한 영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선 제가 말씀드린 요거는 좀 흘려듣지 마시고 지금부터 빠르게 움직일게요. 010-6681-2441 100% 무료고요. 문자로 저한테 숫자 1번 이렇게 바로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다들 동트기 전이 어둡다 하는데 동트기 전이 어두운 게 어떤 말인지 그거를 실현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제부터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고요. 더 뛰어난 양질의 자료 제가 또 준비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010-6681-2441 100% 무료고 문자로 숫자 1번 남기신 다음에 지금부터 도움 더 받아가세요. 그 도움이 여러분들이 어떤 도움을 받은 건지 지금부터 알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